아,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재밌네요. 야, 드디어 내 텃밭에 그늘이 생겼어요. 지금 텃밭 상황은 이렇고요. 여기 어제 비 온다 그래서 감자 심어놓은 데 위에다가 비닐 멀칭을 벗기고 풀 멀칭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파밭인데 열무, 야, 열무 많이 자랐죠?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아, 이게 열무군요. 열무예요. 열무들들 싹이 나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어제 물 먹고 기분 좋아요. 여기는 적근대랍니다. 섞어 심기 했는데 사이사이에다 심을 걸 그랬어요. 이렇게 잘 나고 있어요. 파들도 양파들도 다 잘 자라고 있고요. 당근이 직파한 게 이렇게 싹이 잘 났네요. 와, 너무 예쁘죠? <laughs> 나만 예쁜가요? 아, 이렇게 싹이 잘 올라왔어요. 와, 초보 처음으로 하는 농부인데 이렇게 올라와도 될까요? 아, 잠시 비행기가 지나가서 다시 켰습니다. 요거는 완두콩이에요. 직파한 건데 싹이 이렇게 잘났어요. 여기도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와서 지주대를 일단 설치는 해놨고요. 요거는 아우 깜짝이야. 죽었는 줄 알았어요. 요거는 이거 깜짝이에요. 요거는 제가 모종을 사서 심은 건데 와, 벌써 꽃이 피었어요. 어떻게 하지 이거? 아무래도 이거는 잘못 심었나 봐요. 그러니까 비료가 부족했던 것 같다고 그렇게 말을 하네요. 나름 비료를 한다고 했는데. 그리고 옥수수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씨앗 심은 거는 아직 소식 없고요. 어? 아니네요. 나왔네요. 와, 뚫고 나옵니다. 조금 가려줄게요. <laughs> 난 너무 연약하게 키우는 거 아니야? 아. 자, 여기도 뭔가가 나오고 있는데 눌려집니다. 눌려지면 안 되죠. 그리고 여기도 옥수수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야, 오늘 진짜 덥네요.
여기는 아직 심지 않았어요. 무엇을 심을까 고민을 했는데 참나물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거의 다 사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계란판에 뿌렸던 당근이에요. 얼마나 잘 자랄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지금 감자 좀 심어놨고, 부추는 이렇게 벌써 올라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부추가 역시 생명력이 대단하네요. 그리고 <laughs> 어제 비가 온다 그래서 급하게 남편 찬스 써서 이렇게 웅덩이를 팠는데 비가 너무 조금 왔네요. 이게 밑으로 새는 걸까요? 비닐이 구멍이 났을 수도 있고요. 오히려 윗부분에 쌓인 물이 더 많은 것 같은 느낌. 이 느낌은 뭘까요? 이렇게. 그런데 이 안에는 오히려 물이 요거밖에 안 고였어요. 다른 대책을 강구해야 될 것 같죠? 자, 그리고 집에서 가지고 온 묘종들이에요. 방금 햇빛에 나왔더니 벌써 나 죽는다 하고 흐물흐물해지네요. 그래도 햇빛을 쬐어주려고 데리고 나왔답니다. 밤에는 비닐로 그래도 하우스를 만들어주고 갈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고랑이에요. 여기는 사실 고구마를 심으려고 만드는 고랑인데 고랑이 제가 너무 길어갖고 돌아다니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반을 갈랐어요. <laughs> 엉성하게. 그리고 어제 비 좀 맞으라고 벗겨놓고 모래에 흙을 좀 뿌려놨습니다. 와, 여기도 비 맞으라고 비 오면 물 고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거의 안 고였네요. 비가 많이 오진 않았나 봐요. 여기는 상추 뿌려놨는데 이렇게 잘 올라왔죠? 잘 자라고 있고, 옥수수 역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이 한낮이라 너무 뜨거워요. 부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짓눌려졌군요.
퍼지는 것 같아요. 옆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한낮이라 완전 떼약볕인데 이렇게 남편이 어디서 테이블을 하나 갖다 놔서 제가 우산을 이렇게 차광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좋지?
그런데 남편이 밥 먹고 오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거 하나 있으니까 낙원이 됐어.
응. <laughs> 의자도 하나 있다.
의자 여기 있잖아.
청소다 보니까 다 떨어져가지고 다 깨졌어.
응, 응.
그래도 이거, 야, 이거 피스가 다 빠지네.
아, 그거 자기가 박은 거야?
그래.
나는 그거에 우산 끼우는 건 줄 알고 끼우려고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
응. 응, 아니요. 내가 피스 이거 다 부러졌어, 이게.
아,
<laughs> 잠깐만.
그랬구나.
응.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보여줄 게 있습니다.
우와, 미나리 갖고 왔어.
제가 <laughs> 오늘 한 바퀴 돌아서 정암마을 가서 미나리를 좀 뽑아왔어요.
이야. 어. 어, 미나리 많이 컸네, 거기. 어, 물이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요렇게 심어놨습니다. 저도 미나리깡을 만들어 볼게요.